올해부터 적용할 방위비 분담금 오늘 이르면 오늘 타결돼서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얼마래요?
아직까지 구체적인 금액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 칠 차 회의까지 이 난항을 거듭하다가 코로나십구 사태가 확산하면서 미국 내 기류가 급변을 했습니다.
어.
양국 간 대통령이 통화를 하고 코로나십구 사태에 협력하자라고 한 다음에 급하게 절충점을 찾은 걸로 보면 아마도 미국이 무리한 요구를 다소 낮춰서 금액을 부르지 않았을까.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진단 키트랄지 마스크랄지 이런 것들의 공급 약속이 좀 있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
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습니다. 뚱커벨 인사이트케이 배종찬 소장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기자계의 토르입니다. 시사 여전사 박연미 기자.
안녕하세요.
예, 천둥소리 아주 우렁차게 들렸습니다. 지금 오늘따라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사백 명을 넘으셨어요.
음. 네.
오늘 시사 여전사 출연한다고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토로 효과, 토로 효과네요. 네, 토로 효과.
예.
네, 이게 다 제 덕분입니다.
예.
네.
그리고 저 어제도 그랬는데 오늘도 유튜브에 올리비아 권님이
<laughs>
아.
어우 뚱커벨 기다리고 있다고.
네.
예? 저기 박연미 기자, 올리비아 권님은 우린 모르잖아요, 인적사항을.
네. 네.
어떤
예.
음.
분으로 연세가 어느 정도로 추정이 되십니까?
어, 이 어떤 뚱커벨에 대한 굉장한 사랑을 볼 때 이렇게 내리사랑이 아닐까.
네.
네.
예.
뚱커벨보다 약간 그 연상이시지 않을까 하는.
음.
오.
그리고 성함에서 유추해 보건대 약간 그 바다 건너 냄새가 조금 나거든요.
아아.
외국에서 유튜브 보고 계실 거
네.
아메리 아메리카.
아니냐?
예, 그 우리 소장님이 유학하셨던 그곳
네.
네.
천조국의 느낌이 약간 있어요.
엘에이 천조국.
네.
네.
<laughs> 알겠어요.
하하.
자, 오늘 그 조금 전에 저 뉴스 봤어요?
명탐정 토로네요. 네.
미국 항공모함 있잖아요. 루즈벨트호. 거기에 지금 확진자가 백오십에서 이백 명이 승조원 가운데 나왔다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니면 나, 난리입니다.
네.
난리. 예. 자, 청취자 여러분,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아.
지금부터 무거운 두 분이 전해줄 무거운 뉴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영 시부터죠. 자가격리 들어가죠. 외국에서 들어온 모든 사람들.
네.
그렇습니다. 그 유럽이나 미국발 입국자만 그동안 이 주간 자가격리 대상이 됐는데 최근에 해외 유입 확진자가 너무 많아져서 모든 입국자로 대상을 늘렸습니다.
예.
또 공항에서 증세가 나타나지 않아도 일단 무조건 집으로 가서 이 주 동안 격리 생활을 하도록 했는데 승용차를 이용해라, 자차 이용이 원칙이지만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은 지자체가 마련한 버스나 입국장 전용 공항버스, 또 케이티엑스 전용칸을 이용하게 되고요.
음.
처소가 없는 사람들은 지자체가 마련한 격리시설을 사용해야 하는데 하루 약 십만 원 정도의 자가 비용 부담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무료로 쓰는 게 아닌가 보죠?
네.
네, 이제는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되는
음.
음.
수준이 된 거예요.
아, 요렇게 바뀌었나 보죠?
네.
이건 몰랐네, 제가. 어.
근데 저는 이게 궁금한 게 자, 자차, 자기 차를 누군가 들어오면 미국에서 공부하던 아들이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네.
그러면 아버지든 어머니든 나가서 차를 끌고 갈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집에 왔을 때 그 같이 동승했던 운전을 해줬던 부모님도 이 주 동안 같이 자가격리에 들어가나요?
각자 생활을 아마 하셔야 될 거고 최근
네.
그죠?
사례를 보니까 그 실제로 말씀하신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음.
아들을 집에다 두고 나머지 세 가족이 이 자가격리 대상자의 가족들은 또 할인해 주는 숙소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인천 일대에 숙소가 있는데 이쪽에서 평소에 만약에 숙박비가 만 원이다 하면 이런 사람들은 삼천 원만 받고 숙박이 가능하도록 하는
음.
음, 어.
그런 숙박 시설들이 마련이 돼 있거든요.
예.
해서 아들하고 이 주 동안 떨어져 지낸다 이런 집들이 있더라고요.
음.
알겠어요. 배 소장님, 처벌 규정도 이제 상당히 강화시켰죠, 정부가.
네. 강화됐습니다. 자가격리 조치를 하지 않는 경우에 무관용 원칙에 따라서 뭐 형사 고발 이 내용은 뭐 알고 계십니다만은 지금까지는 격리 조치를 어기면 벌금이 최대 삼백만 원이었거든요.
예.
근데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앞으로는 벌금이 최대 얼마? 천만 원까지 부과가 됩니다.
천만 원. 오, 천만 원 중요합니까?
네, 아주 중요합니다. 밑줄 오십 개, 네, 오십 줄.
예.
그다음에 별은 십만 개, 천만 개 해야 되겠네요.
예. 무슨 성조기에요. 줄을 오십 줄을 어떻게 그어요.
네.
아유.
한 줄만 그으면 되지. 예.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천만 원, 천만 원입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어, 볼펜, 볼펜 많이 나갈 텐데, 그러면.
네.
그, 조금 전에도 보니까 박 기자님, 이 뉴스 전문 채널 보니까 이탈리아에서 그 삼백 명 교민이 일 차 인천공항에 도착했다고 뉴스 나가던데요.
네. 네. 네.
예.
그 특별 입국 절차를 거치게 되고요. 지금 일 차 전세기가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 들어왔던 상황이면
들어왔대요. 예. 예.
음.
이제 여기에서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나오게 되면 모두 이 주 동안 시설에 격리가 되고요. 탑승자는 이 성인 기준으로 한 사람에 이백만 원 가량에 이른 비용을 내고 들어왔거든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한 명이라도 여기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전원 시설 격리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전세기가 내일 또 도착을 하게 되는데 내일은 더 많은 삼백구십 명이 탑승할 예정입니다.
네. 참 이 지구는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세계 모든 나라가 코로나를 잡지 않고서는 우리나라만 뭐 잡는다 그래서 될 일은 아닌 것 같은 상황이 된 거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보면 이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방역 능력이 우리보다 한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경제력을 기초했을 때 국가 서열 매기는 거하고 방역, 집단 방역 능력하고는 이게 같지는 않다.
네.
이번에 확인한 것 같고, 뉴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공호흡기가 없어가지고요.
음. 네.
두 명이서 인공호흡기를 같이 쓴다.
번갈아
이런
음.
가면서.
보도도 있고
네.
그래서 자동차, 그렇죠.
쿠바만도 못하다는 거예요, 미국이 지금.
자동차 기업이 또 인공호흡기를 생산하도록 트럼프 행정부에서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래서 지엠에서도 생산을 하기로 했고 또 포드가 제네럴 일렉트로닉스와 함께 이 인공호흡기를 제작하기로 그렇게 결정이
음.
네.
네.
됐는데 실제 전기에 연결하지 않더라도 기압만으로도 작동하는 그런 인공호흡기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음.
네, 미국 사례를 보면 그래서 정책에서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전 정부가 가지고 있었던 헬스케어 정책 다 무효화시키고 또 그 씨디씨라고 해서 우리의 그 질병관리본부
음.
질병관리본부.
네.
역할을 하는 그쪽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했거든요.
음.
저런.
그런 결과가 현재 미국 방역 체계의 붕괴로 나타나고
음.
네.
있는 겁니다.
그 유럽, 이태리, 뭐 스페인 보세요. 그거 보면 그 단테 신곡 있잖아요.
네.
거기 지옥편 보는 것 같아 지금.
네.
음.
자, 그리고 온라인 개학 이제 할 건데 이게 오전 오후반으로 나눠서 며칠만 이제 등교하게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월 말쯤부터 부분적으로 등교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게 유은혜 교육부 총리의 인터뷰에서 밝혀졌는데요. 학생들이 지역별 학년별로 분산해서 등교하면서 출석 수업을 병행할 수 있을지 교육청 학교 단위에서 계획할 수 있도록 협의 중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원격 수업과 이제 출석 수업을 병행할 수 있도록 하고 출석 수업의 시간과 날짜를 조금 늘려가는 방식으로 등교 수업을 확대해 나가겠다 이렇게 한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네, 오전 오후반이 사실 저희 세대 같은 베이비 부머
그때는 학생 수가 많아서 그랬죠.
네.
세대는 워낙 학생이 많으니까 오전 오후반 했었는데 어, 이제는
네.
네.
코로나십구가 또 이렇게 바꿔놓고 있어요.
저희 때도 있었어요.
요즘 세대는 아마 오전 오후반이 상상이 안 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보면은
헷갈리지 않았어요? 그때 오후반 차례인지 오전반 차례인지.
그렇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전 오후에 공부를 다 했어요.
예. 아니 저는 저녁에 호호 아줌마 보다가 만화 보다가 '엄마 학교 가야지.'
네.
하고 깨어 가지고 엄마의 장난이었는데.
그래.
네.
알겠어요.
네.
거기까지 하죠. 딴 얘기 또 해야 되니까. 어, 근데 유튜브로 지금 오백십일 분이 들어오셨어요.
아이고, 네.
네.
역시 시사토로 여전사가 오니까 시청률이 높아지는 것
여전사가 정말 네.
음 제가 이렇게 호객이 되네요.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조금 전에 허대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대통령 무상급식 발언 파문 일으킨 미래통합당이 사과를 한 거죠?
네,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박형준 미래통합당 공동선대위원장이 이 공식 유튜브에서 나왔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깊은 유감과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그리고 그 내부 단속도 했는데요. 말 한마디가 선거의 판세를 가를 수 있으니 엄중하게 비판하되 품격은 지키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모든 사달을 일으킨 장본인, 이 유튜브 옳은 소리의 진행자인 박창훈 씨도 유감을 표명한다라고 했는데 공동선대위원장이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렸으면 백배 사죄한다.
그렇죠.
이 발언이 바람직하죠.
그 유감, 유감을 표명한다 그랬어요?
유감을 표명한다 선은 좀 이 표현상으로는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네.
옳은 소리에서 그른 소리를 하면 안 되겠죠.
네. 어, 멘트 아주 찰지십니다.
음.
네.
어, 정말
예.
아주 그냥 찰떡 같죠.
라임이 그냥 끝내주는데요.
예.
네.
네.
어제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우리 무겁당의 슬로건을 이제 받아서 공모를 했잖아요.
아, 네.
그게 정했어요. 이거 제가 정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무겁당 대표이면서 선대위원장 구오오오 님께 구천오백오십오 번님 우리는 여전히 배고프다.
그렇죠. 네. 아.
이걸로 슬로건을 정했어요.
네.
예. 저 구오오오 님 제가 캘리그라피 글씨 하나 써서 보내드릴 테니까 샵 영구오일로 문자 주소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아.
예.
다른 선물을 원하셨던 것 같은데.
자, <laughs> 네, 저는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디제이 최일구고요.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 시사저서 박연미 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 협상 이게 잠정 타결이 됐어요 지금?
네. 양국 대통령의 승인이 있으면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부터 적용할 방위비 분담금 오늘 이르면 오늘 타결돼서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얼마래요?
아직까지 구체적인 금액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 칠 차 회의까지 이 난항을 거듭하다가 코로나십구 사태가 확산하면서 미국 내 기류가 급변을 했습니다.
어,
양국 간 대통령이 통화를 하고 코로나십구 사태에 협력하자라고 한 다음에 급하게 절충점을 찾은 걸로 보면 아마도 미국이 무리한 요구를 다소 낮춰서 금액을 부르지 않았을까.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진단 키트랄지 마스크랄지 이런 것들의 공급 약속이 좀 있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예,
네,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미국도 계속해서 동맹국인 한국과 갈등 관계를 빚는 건 안 좋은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 내부 또 미국 주한미군과도 관계되는데 지금 어, 미군 기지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 근로자가 있거든요. 총 팔천오백여 명 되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 급여를 줄 수가 없다.
네,
이렇게 되면서 우리도 이 협상을 계속 미룰 수만은 없기 때문에 또 심지어는 강제 무급 휴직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또 소식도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절충선에서 협의가 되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근데 이 문제가 약간 지금 헷갈리는 보도가 동시에 나오고 있는 게 이 거기서 일하고 있는 강제 무급휴직 대상 노조는 지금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네,
이게 협상 타결된 거 아니다. 우리는 통보를 받았고 무급휴직 한다고 하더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만 국방부에서 방금 나온 속보를 보면 일단은 긴급 생활안정 자금을 대출을 해주겠다.
네,
음,
필요하면 관련법도 개정을 해서 돕겠다고 하는데 타결이 되면 아마 소급 적용이 되겠죠.
음,
네.
그 보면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 막무가내 같아요.
네.
예. 보니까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장에 가면은 별명이 펠레래, 펠레. 축구 선수 펠레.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그 골프장에 가면 볼을 뭘로 쳐요?
어, 왜, 네.
채를 쳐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발로 치고 다닌대.
음.
<laughs> 그 연못에 볼 빠지면
아.
네.
왜 일벌타 먹고 뭐 그런 거
네.
그렇죠.
하잖아요.
예예.
그냥 자기가 아무 공이나 꺼내갖고 와가지고 여기 있다고 그래.
아.
동반한 플레이어들한테.
아.
그건 없는 걸로 치고
네네.
예.
아이고.
벙커에 빠지든 말든.
아, 그러니까 그만큼 막무가내래, 저, 이 트럼프 대통령이.
변비는 없겠네요. 네.
지금 누가, 누가 문자를 보냈는데 펠레가 누구죠?
아.
브라질 축구 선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신 거예요?
손흥민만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자, 청취자 여러분, 제가 방송만 잘 듣고 계셨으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오늘부터 모든 입국자는 십사 일 자가 격리를 해야 하죠. 격리 규정을 지키지 않을 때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벌금을 내야 하는데 최대 얼마의 벌금입니까? 둥커벨 힌트 주세요.
토르 박연미 기자.
네.
자가격리를 어기면 벌금이 이 정도 되는데 얼마이길래 부담스러운 걸까요?
네. 아, 저한테 지금 토스하신 거예요?
낼 능력이 될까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이, 이 정도 잘못하면 큰 거 한 장 예상해 봅니다.
아,
네.
음, 큰 거 한 장. 어, 예.
천만의 말씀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그 아재 개그 하려고 그렇게 유도신문을 했구나. 그 서울 시민이 얘기하는 그게 바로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 아니에요?
네.
서울 시민 천만 명이라 그래서?
만만의 콩떡은 없나요?
만만의 공들. <laughs> 무겁단 괜찮은 거죠?
무겁당 슬로건 뭐라고 그랬어요? 오늘 정한 거.
네.
I'm still hungry.
그렇죠. 오, 영어 되시네.
아, 이거 히, 히딩크 아닌가요?
I'm still hungry.
히딩크?
예, 히딩크인데 하여튼 딱 좋은 것 같아. 무겁당의 슬로건은. 우리는 여전히 배고프다.
네. 네.
자, 정답 보내주십시오. 청취자 여러분. 오십 원 유료 문자 샵 영구오일 티비에스 앱 열려 있습니다. 두 분 상품 소개해 주세요. 지금까지 오늘 무게 있는 뉴스들 무거운 녀석들이 전해드렸습니다. 인사이트케이 배종찬 소장, 토르 시사전사 박연미 기자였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
일부 엠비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